삶의 배경에 머무는 것의 중요성. 우리는 모두 주인공이 되고자 하는 마음의 욕망을 품고 있습니다. 하지만 때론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 있어서도 잠시 배경에 머물 때 주어지는 축복이 있죠.
क्या स्माइल कर रहा
우리가 잠시 뒤로 물러나 있을 때 주어지는 장점 세 가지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첫 번째, 숲을 볼 수 있다. 경쟁과 투쟁에서 잠시 벗어나서 뒤로 물러서 있으면 넓은 시선으로 그 모든 형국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가치와 의미에 대해 조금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죠. 나의 노력과 의지를 어디에 써야 할지 그제서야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기중심적 사고를 벗어날 수 있다. 숲을 보고 난 이후 내가 그동안 얼마나 각박하게 살았는지, 그리고 나로 인해 누군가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그것을 깨달을 때 내면의 그릇이 커집니다. 타인을 품을 수 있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넉넉한 깜냥이 내 품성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는 것이죠. 세 번째, 더 높은 영적 성장의 발판이 된다. 전체를 보고 우리를 인식하게 되는 순간 나의 존재를 성찰하게 됩니다. 그리고 진정 무엇을 추구해야 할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게 되죠. 그 시점에서 더 높은 이상을 품게 됩니다. 한 점에만 집중하다가 그 넓이를 인식하는 2차원으로, 그리고 높이를 가늠하기 시작하는 3차원에 대한 인식, 그렇게 우린 마음 시력을 회복하게 됩니다. 성과 중심에서 가치 중심의 사고로 이어지는 삶의 성숙은 그렇게 시작됩니다.